장사는 싫증나면 안 된다고. 매일매일이 수확하는 날. 장사에는 수확기가 따로 없다고 히토리 씨는 말합니다. 농사라면 웬만큼만 노력해도 될지 모르지. 논밭을 경작하면 가을에 추수하니 말이야. 하지만 장사에는 가을이 없다네. 어느 정도 일하고 기다리면 가을이 되어 수확하는 농사와는 다르지. 그 대신 상인은 잘만 하면 매일 수확을 올릴 수 있어. 손님을 싫증나게만 하지 않으면 매일매일이 수확하는 날이라네. 다만 손님이 싫증을 내버리면 끝이야. 십 년이 가도 수확은 없어. 농사는 십 년 동안이나 흉년이 계속될 리는 없지만 장사에서 불황은 보통이지. 손님이 싫증내면 불황은 십 년이고 삼십 년이고 계속된다네. 그러니 장사는 싫증내지 말고 열심히 하면 된다는 막무가내로는 곤란하지. 장사는 손님을 싫증나지 않게 해야 합니다. 상인이 싫증을 내든 말든 그것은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장사의 기본은 손님이 찾는 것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장사를 잘하려면 무엇보다도 항상 손님이 무엇을 찾고 있는지 알려고 하는 자세가 필요하죠. 손님이 찾는 것을 내놓지 않는 한 아무리 기다려도 상품은 팔리지 않으므로 손님이 구하는 것을 파악하기 위해 여러모로 알아볼 필요가 있고요. 다시 말해 장사에서는 참고 기다리는 자세는 통하지 않습니다. 농사와는 달리 장사는 기다리고만 있으면 수확할 수 없죠. 농사와 같이 수확하는 계절이 따로 없는 대신 장사는 머리만 잘 쓰면 일 년에 몇 번이고 수확이 가능합니다. 손님이 상품을 사주기만 하면 매일 돈을 벌 수 있단 말이죠. 장사에 추수기가 없는 점은 직장인에게도 적용됩니다. 회사의 사업 부진을 단순히 불황 탓으로만 돌려서는 아무 문제도 해결되지 않는 거죠. 불황이든 아니든 손님이 원하는 것을 내놓으면 팔리고 내놓지 못하면 팔리지 않고요. 불황일수록 손님이 필요로 하는 상품을 개발해야 합니다. 불황만 지나가면 다시 사업이 잘 되겠지 하고 안이한 자세로 기다려서는 수확할 시기가 찾아오지 않습니다. 장사를 농사와 혼동한 채 추수할 때만 기다리면 회사는 도산하고 말죠. 또 회사에서 언제 감원 대, 대상이 될지 몰라 걱정하는 직장인도 마찬가지로 언젠가 불황이 끝나겠지, 그때면 괜찮겠지 하는 생각만 하고 있으면 자리가 보장되지 않습니다.
자기라는 상품을 계속 팔아야 해요. 그렇게 하려면 자기 자신을 사주는 회사라는 손님이 무엇을 원하는지 파악해서 스스로를 회사가 원하는 상품으로 만들어야 하고요. 장사에서 기다리는 자세는 통하지 않는다. 상인이라면 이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장사에는 추수기가 없는 대신 손님이 무엇을 원하는지 알기만 하면 매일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손님이 원하는 것을 제공하고 매일매일을 즐거운 수확의 날로 만들어 봐요. 장사에는 거치장이 통하지 않는다. 돈 벌려면 자기 능력으로 일하라. 회사나 자영업자도 그렇지만 장사는 이 대까지 갈 수는 있어도 삼 대까지 이어지는 경우는 드문 듯합니다. 히토리 씨는 그 이유를 거치장에서 찾죠. 케이크는 카스텔라 위에 생크림으로 모양을 내거나 초콜릿을 붙여 장식하면 호화롭게 보이지. 하지만 중요한 것은 카스텔라와 생크림의 맛이야. 장식을 아무리 잘해도 맛은 변하지 않는다네. 삼 대는 케이크처럼 치장한 곳이 많은데 이것은 삼 대를 키우며 부모가 여러모로 자식을 호화롭게 치장해주기 때문이지. 일류대학에 보내고 미국 유학도 보냈으니 영어도 잘할 거야. 친구 중에는 일류기업 사장의 아들도 많이 있고 은행장이나 일류기업 사장 등 각 분야 인사들과 인맥을 형성하고 있지. 결혼은 사회 유력 인사 집안과 하고 이처럼 삼 대는 아주 훌륭한 치장을 하고 있다네. 그런데 이 호화롭게 살아온 삼 대가 회사를 거덜냈다는 이야기를 흔히 들을 수 있어. 많은 사람들이 이를 이상하게 생각하지. 창업자에 비해 삼 대는 여러모로 사업하기에 좋은 여건을 갖추고 있으니 말이야. 창업자는 학력도 없고 외모도 변변치 못한 것에 반해 삼 대는 세련되고 사교적이어서 아는 사람도 많아. 그런데 왜 사업에 실패를 했나 하는 의문이 들지 않겠나? 하지만 장사는 거치장이 필요 없어. 오히려 오직 실력이 필요할 뿐이지. 아무리 거치장을 해보았자 소용이 없고 실력에 의해서만 평가받는다네. 삼 대는 창업자와는 달리 태어날 때부터 부유한 환경에서 인생을 출발합니다. 그래서 학력, 인맥, 해외 경험 등 여러 조건을 갖추고 나서 사업을 시작하죠. 일반적으로 이런 조건들은 사업에 유리한 것으로 보이지만 히토리 씨는 이런 조건들은 모두 거치장에 친, 지나지 않고 실력과는 관계가 없다고 봅니다. 이와 관련해서 히토리 씨는 또 이렇게 말하죠.
손님은 같은 물건이라면 친절하고 호감이 가는 곳에 가서 산다네. 그곳 사장이 어느 대학을 나왔든 상관이 없어. 해외 유학을 갔다 왔든 영어를 잘하든 물건을 파는, 물건을 사는 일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지. 일류대학을 나온 친구가 많이 있다는 이유로 물건을 사지는 않아. 부모가 해준 거치장은 실제로 사업을 하는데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네. 사람의 실력은 학력이나 인맥 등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어요. 그 이유를 히토리 씨는 이런 말로 설명합니다. 일류대학을 나와야 장사를 잘할 수 있다면 대학 총장이 장사를 하면 반드시 성공해야 하지 않겠나? 하지만 대학 총장은 실제로는 장사를 할 줄 모른다네. 참모나 친구가 도와준다고 하지만 그것도 한계가 있어. 권투를 생각해보면 알 수 있지. 주위 사람들은 응원을 할 수 있지만 링 안에서 선수와 함께 경기를 할 수는 없는 게야. 장사도 이와 마찬가지라네. 친구가 자기 자신과 함께 상대와 싸울 수 없듯이 장사라는 링 안에서는 상인은 자신의 힘으로 일을 처리해야 해. 거치장의 실상을 알아차리지 못하는 기본적인 원인은 착각 속에 빠져있기 때문이야. 단지 호화로운 거치장에 지나지 않는 것들을 자신의 참된 실력으로 착각하고 이 착각이 화근이 되어 진정한 실력을 키우지 못하며 잘못된 태도를 바로 잡지도 못하죠. 그래서 장사가 삼 대까지 이어지기 어려운 것입니다. 이 점을 자영업자나 회사 경영자의 후계자는 물론 상인 모두가 잘 알아두어야 합니다. 실제로 직장인의 경우 고학력과 인맥만 믿고 자신의 실력을 키우지 않는 사람이 있는데 이 또한 거치장이라는 덫에 걸린 것입니다. 장사에서는 오직 실력만이 통한다. 이 점이 장사의 특징이에요. 상인은 장사에서 거치장이 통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하루라도 빨리 깨달아야 합니다. 장사는 상인의 실력만으로 하는 것이므로 거치장은 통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 대가 거치장이 많은 것은 대부분 부모 때문이라고 히토리 씨는 말하죠. 부모, 특히 어머니들에게 거치장 시키지 말라고 해보았자 소용 없다. 그들은 옷이든 무엇이든 화려하게 거치장된 것을 좋아하기 때문이야. 이것은 세련되어 보기 좋고 저것은 호화로워 좋다면서 말이지. 어머니들 성격이 이렇기 때문에 자식에게도 거치장을 시키지. 이런 가운데 자식은 주변 사람들로부터 칭찬만 들으며 자라고 나중에 장사할 때도 모든 일이 순조롭게 이루어지는 줄로만 안다네. 하지만 거치장은 돈을 쓰는 것이지 돈을 버는 것이 아니야. 장사하는 세계에서 살아가려면 돈을 버는 경우의 논리만을 생각해야 한다네. 이, 이 점을 혼동하고 있기 때문에 거치장이 장사에서도 통하는 줄로 오해하지. 이대는 창업자가 하는 일을 직접 보고 자라므로 대부분의 경우 별 문제가 없지만 삼 대는 부유한 환경에서 태어나 자라므로 이 대와는 다릅니다. 더욱이 삼 대의 부모는 거치장의 덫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실력과 거치장을 혼동하게 되죠. 손님이 거치장한 호화로운 상품을 좋아하는 경우도 있기는 한데 손님이 보기에 호화로운 것도 상품의 매력이므로 거치장도 상품의 경쟁력을 높이는 요소에 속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어디까지나 손님의 시각에서 본 이야기죠. 상인의 시각은 상품을 파는 쪽에 두어야지 사는 쪽에 두어서는 안 됩니다. 상인은 호화롭게 보이기 위해 어떻게 연출하고 어떻게 장식하면 좋은지를 생각해야 하는데 다시 말해 팔기 위한 지혜를 짜내야 하며 이 지혜가 바로 상인의 실력이죠. 연출이나 장식 그 자체는 어디까지나 거치장에 지나지 않습니다. 지혜라는 실력과 거치장을 혼동해서 지혜는 내지 않고 단지 상품을 혼란스럽게 거치장만 한다면 그 상품은 팔릴 리가 없는 거예요. 상인이 학력이나 인맥으로 거치장을 하는 것도 이와 마찬가지. 만약 학력과 인맥 등 거치장이 장사에 도움이 되도록 지혜를 짜내 활용한다면 그것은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다만 이 경우에도 학력과 인맥은 어디까지나 거치장에 지나지 않고 이를 활용한 지혜만이 진정한 실력이죠. 학력이나 인맥이 단순한 거치장임을 자각하면 지혜로서 이를 활용할 수 있지만 학력과 인맥을 실력과 혼동하면 그 학력과 인맥은 무의미할 뿐 아니라 오히려 참된 실력을 키우지 못하게 되는 역효과를 내게 되고 거치장을 실력과 혼동하면 정확한 판단을 하지 못해 잘못된 대책을 내놓을 위험조차 있습니다. 삼 대가 거치장 때문에 회사를 망치는 이유는 학력이나 인맥 등이 거치장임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이죠. 옛날에는 이런 덫에 걸리지 않기 위해 삼 대 이후에는 견습 점원이 되어 처음부터 장사를 배웠으나 오늘날에는 그렇지 않는 듯합니다. 히토리 씨는 또 이렇게 충고합니다. 장사의 세계는 오직 실력만이 필요한 것이야. 그리고 가능성이 무한한 세계이지. 이 점을 깨달으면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알게 되고 장사가 재미있게 된다네. 거치장이 통할 것으로 알고 장사를 시작하면 안 된다네. 그런 안이한 자세로 임했다가는 호된 꼴을 당한다네. 장사에서 거치장은 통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이 대, 삼 대가 되는 사람들과 그들의 부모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들뿐 아니라 장사하는 사람은 모두가 이 사실을 명심해야 하고요. 장사에서는 돈 버는 논리만이 통한다. 이 점을 알면 거치장이라는 덫에 걸려들지 않습니다. 이 덫에 걸리지 않고 상인에게 필요한 실력을 갖추면 반드시 장사는 즐거워지죠. 늘 상인의 자세로 생각하고 행동하라. 상인이라면 반드시 갖추어야 할 기본적인 태도로 다른 사람에게 호감을 주는 태도를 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웃는 얼굴로 사람을 대하고 즐거운 분위기를 만들며 겸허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등 상인답게 행동하는 것입니다. 상인이 손님을 밝게 웃는 얼굴로 맞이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족하다고 히토리 씨는 말합니다. 손님은 즐거운 일이 있을 것으로 기대하며 상점을 찾아온다네. 그런데 상점 주인이 환한 얼굴을 하고 있으면 손님은 기분이 언짢아지지 않겠는가? 늘 환한 얼굴을 하고 있다가 손님이 왔을 때에만 웃는 표정을 지으면 손님이 모를 리 없지. 매일 상점 앞을 지나다니는 손님이라면 상점 주인이 평소 어떤 얼굴을 하고 있는지 잘 알고 있어. 그러니 손님이 왔을 때만 웃는 표정을 지어서는 안 된다네. 장사가 그렇게 간단한 일은 아니야. 상점 주인이 정말로 즐겁고 여유 있게 지내지 않으면 손님이 오지 않는 법이야. 히토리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이십사 시간 늘 상인으로 지내야만 한다네. 항상 상인이라는 신분을 잊지 말고 생활해야 해. 길을 걸을 때나 물건을 살 때나 밥을 먹을 때에도 늘 상인 기분으로서 말하고 행동해야 하지. 가게에 있을 때만 상인이어서는 안 된다네. 돈을 쓸 때도 항상 상인이어야 해. 어떤 식당에서 밥을 먹을 경우 그곳에서 손님 접대를 잘 못해도 화를 내서는 안 된다네. 상인으로서 밥을 먹고 상인으로서 식당 사람을 상대해야 하지. 왜냐하면 그 식당 사람이 우리 상품을 사는지 모를 일이고 앞으로 살지도 모르지 않은가. 그렇게 생각하면 만나는 사람 모두 우리의 손님이야. 항상 상인으로 생활하면 어떤 식당에 가더라도 웃는 얼굴로 맛있군요 하며 밥을 먹을 수 있지. 무슨 일을 하든 마찬가지야. 상인이라고 회사에서 사장 행세를 하는 사람도 있지. 사장도 회사 상품을 파는 상품, 상인인데 나는 사장이다 하며 뽐내서는 안 돼. 사람을 쓸 때도 상인으로서 사람을 써야 한다네. 모든 사람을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대하는 것. 이것이 상인이 해야 할 일이야. 다시 말해 어떤 경우에도 눈앞에 있는 사람이 손님일지 모른다는 생각을 잊지 말라는 뜻이고요. 하물며 자기 상점에 있을 때 밝은 표정을 지어야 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다는 거죠. 상대가 손님이라는 사실을 알자말, 알자마자 갑자기 지금까지의 태도를 바꿔 밝은 표정을 짓기는 어렵습니다. 더욱이, 음, 더욱이 손바닥을 뒤집듯 갑자기 태도를 바꾸면 오히려 손님에게 불쾌감을 주게 되고요. 히토리 씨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갑자기 태도를 바꾸면 이미 때를 놓친 것이야. 손님은 이렇게 생각하지. 나를 돈으로 착각하는 거 아니야? 네 얼굴이 돈다발로 보이는 모양이지? 하고 말이야. 손님이 이런 생각이 들게 하는 상인은 아마추어야. 아마추어 상인은 돈만 생각하며 웃고 프로 상인은 늘 웃고 지냅니다. 그런데 언제나 상인 신분으로 생활하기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히토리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항상 상인으로 지내는 것이 오히려 편하다네. 한 가지 신분으로 생활하니까 말이야. 그렇지 않고 경우에 따라 손님이 되기도 하고 상인이 되기도 하면 피곤하지 않겠나? 이 사람은 종업원이니까 나는 이런 태도를 취해야지. 저 사람은 단골 손님이니까 신뢰가 되지 않도록 해야지 하며 마음을 써가며 태도를 바꾸기란 피곤한 일이야. 선배를 만나면 이렇게 말하고 후배를 만나면 저렇게 말하기란 보통 피곤한 일이 아니지. 사람을 만나면 먼저 나이를 묻고 이 사람은 나보다 한 살 위라든지 내가 이 년 선배 하는 식으로 일일이 확인해 가며 태도를 결정해야만 하니까. 출세를 하면 훌륭한 척 해야 하고 사장이 되면 뽐내지 않으면 안 된다. 자기 영업시간 외에는 손님 신분이 되어 자기 마음대로 행동한다. 이런 식으로 행동을 바꾸어야 하니 피곤할 수밖에. 하지만 사람은 한 가지 신분을 유지하면 피곤하지 않아. 나는 옛날부터 변함없이 상인으로만 지내니 편하다. 언제 어디서든 상인 신분으로서만 사람을 상대한다. 항상 상인의 태도를 유지하니까 편하다. 자네들도 이와 같이 편하게 지내기 바라네. 확실히 언제 어디서든 상인의 태도를 유지하기란 처음에는 힘들지 모르지만 이런 태도가 몸에 익으면 쓸데없는 마음고생을 하지 않아도 되므로 오히려 편해집니다. 항상 상인의 태도를 유지할 수 있도록 되도록 빨리 자신을 길들여야 득이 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말한 내용을 정리해보면 상인에게는 모든 사람이 손님이다. 항상 상인으로서 웃는 얼굴을 한다. 언제 어디서든 상인 신분으로 생활하면 편하다. 늘 명랑하게 지내는 사람이 프로 상인이다. 이 점을 깨닫고 몸에 익히면 손님도 끌어들이고 그 흔한 마음고생도 없어지므로 즐거운 기분으로 상인의 길을 갈 수 있죠.